새로운 신기술로 지금 탄생한 배입니다. 저는 풍력을 조력받아 가지고 항해하는 배에서 앞에 돛단배처럼 일 번 크레인하고 이 번 크레인 사이에 올라와 있는 게 저기 돛단배처럼 올라와 있습니다. 저게 바람 방향에 받아가지고 항해하는 그런 신기술이죠. 어, 저도 어, 뉴스에나 보고 어, 신문 방송에서는 봤지만서도 저렇게 처음으로 어, 접해봅니다. 고려호라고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게 어디서 만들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게 풍력으로 가는 어, 풍력을 갖다가 조력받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또 아직도 바람 세기는 굉장합니다. 제가 뒤로 밀릴 정도로 어, 바람을 쐹니다. 지금 우리도 이티에이를 맞추기 위해서 엔진을 두 개 돌려갖고 가죠. 측면에서 한번 보고 싶습니다. 측면에서 저래 되는데 저게 어, 바람을 이용하려고 그러면은 저게 어, 펴지고 접혀지고 할 것 같은데 아주 측면에서 보니까 확실하게 보이질 않아요. 항해할 때 한번 보고 싶은데 너무 바람이 세서 제 핸드폰이 난리 갈 것 같아서 그만 촬영해야 될 것 같습니다.